알레오 깜짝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10,000 1100만원 매출할 시에 알레오 50개를 지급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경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메이저 코인을 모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전달 드리고자 영상을 시작합니다. 지금 알레오 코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알레오 코인은 7월 전후로 mainnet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5월 15일 코드 동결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코드 동결 이후에 한 달 또는 두 달가량 testnet을 진행하고 바로 mainnet을 진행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레오 코인을 mainnet 이전에 최대한 많이 모아서 mainnet 이후에 전 세계에 30여 개 거래소에 동시 상장이 예정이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랬을 때 가격이 상승하면 우리는 그때 판매를 해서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전달합니다. 큰 기회를 잡을 수도 있겠죠. 알레오코인을 마이닝하는 이 회사는 대구와 구미의 서버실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설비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 최초로 모바일 서버를 개발을 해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회사는 4년 돼가고 있는 회사고요. 이미 치아코인 그리고 스페이스 메시, 팩트 등 알레오 testnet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에서 상위권 1위, 2위, 3위 안에 들어있는 그런 실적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멀티 알고리즘이라고 해서 어떤 채굴기가 아닌 서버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GPU 계열의 코인, CPU 계열의 코인, 스토리지 계열의 코인, 이런 모든 알고리즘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즉 하나의 서버에서 두 가지, 세 가지, 여러 가지의 코인을 동시에 마이닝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방문을 하셔서 견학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그림은요, 구미에 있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방문해 보시면 최신 설비를 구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모두 슈퍼컴퓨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게는 대구에 있는 모바일 서버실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의 기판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의 칩을 이용해서 모바일 서버를 전 세계 최초로 개발을 해서 초전력의 고효율을 낼 수 있는 모바일 서버입니다. 이 서버도 역시 다중 마이닝이 가능한 그러한 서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품 조달부터 조립, 튜닝 모든 것이 자체적으로 가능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또 세계 최초로 200기가 네트워크를 구축을 했고 가장 빠른 네트워크 속도를 지향합니다. 그래서 차별화가 돼 있고 엄청나게 큰 채굴 회사보다 상위권에 들어갈 수 있는 노하우가 있는 회사입니다. 검증이 다 됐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100기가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 결과인데요. 보통 파밍 속도라고 이야기합니다. 파밍 속도가 일반적으로 약 3초 정도, 그러니까 어떤 데이터를 전송하는데 3초 정도 걸리는데 이 회사는 0.0063초라는 획기적인 속도 때문에 마이닝의 효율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레오는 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냐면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송 속도 그러면 누군가 코인을 내 지갑에서 다른 지갑, 또 이 거래소에서 저 거래소로 보내는 데 필요한 보내는 속도를 이야기를 하는데 초당 컨펌이 떨어지는 숫자입니다. 대개 비트코인은 1세대 코인이지만 너무 느려서 그리고 수수료가 비싸서 많은 분들이 잘 사용을 하고 있지 않죠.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초에 7번의 컨펌이 떨어지기 때문에 많이 몰릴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고요. 자, 이더리움 역시 10번에서 20번, 그리고 지금 뜨고 있는 이 솔라나는 65,000번의 컨펌이 떨어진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금 코인이 많이 올랐죠. 자, 솔라나 같은 경우도 지금 블록체인에 들어가 보시면 실패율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현존하는 코인 중에 빠르기 때문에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런데 알레오 코인은 testnet에서 검증을 했죠. 1초당 50억 번의 컨펌이 떨어진다. 엄청난 겁니다. 전 세계 어떠한 코인이나 카드 어떤 종류도 1초에 50억 번이라는 컨펌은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기대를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전 세계 인구 70억 명이 아이와 어른 빼고 동시에 써도 가능한 그러한 속도죠. 자, 그리고 대기업들, 뭐 삼성이라든지 손정의 씨라든지 이런 코인베이스 이런 대기업들이 투자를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관심을 갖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mainnet도 모든 것이 새로운 코인이다 보니까 지금 사실 테스트를 하는 과정이 좀 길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지금 보통 4년 정도면 코인들이 나오긴 하는데, 알레오 같은 경우는 지금 5년째 진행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앞에서 보신 것처럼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7월 전후로 mainnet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재단에서 뉴스가 계속 올라오고 있고요. 이제 mainnet이 임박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저희 회사에서는 어떤 실적을 냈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것은 알레오 testnet에 진행했을 때 현황입니다. 1차, 2차, 3차를 진행을 했죠. 자, 여기 보시면 끝에 주소가 GU6이라고 되어 있는 이 노드 넘버가 저희 회사 코드입니다. 6위를 기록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또 전 세계 2위도 기록을 했었고, 지금은 이제 테스트가 종료가 됐죠. 지금 들어가 보시면 GU6이라는 이 코드는 확인이 가능할 겁니다. 이런 코드 넘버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과거 실적을 보시면 이더리움, 치아코인, 모네로, 도지 이런 코인들에서 상위를 기록을 했는데요. 모바일 서버로서도 1위를 기록했고, 또 여기 보시면 치아코인이라고 있습니다. 치아코인은 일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파일코인하고 같이 나왔던 코인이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고 한국에서도 마케팅을 많은 회사에서 진행을 했지만 결국은 마이닝을 하지 못해서 다 없어졌죠. 자, 그런데 이 회사에서는 93일 만에 전 세계 1위를 찍은 그러한 실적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mainnet이 한 3개월 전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코인을 많이 모아서 mainnet 됐을 때 바로 팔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으면 mainnet 됐을 때 코인이 없어서 못 파는 게 아니라 갖고 있으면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자는 겁니다. 과거에도 그런 일이 많이 있었지만 최근에도 저희 회사에서 진행했던 스페이스 메시라는 코인이 있었는데 두세 달 만에 몇 배의 수익을 낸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게 코인 선정을 얼마만큼 잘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알레오가 이제 mainnet이 얼마 안 남았죠. 바로 mainnet이 열릴 것 같고, 그 다음에 서브스페이스라는 코인도 mainnet이 2분기 안에 mainnet을 오픈한다 그랬으니까 7월 이전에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코인을 지금 현재 마이닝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고요. 모든 코인, 알레오도 마찬가지고 서브도 마찬가지고 어떤 코인이든 mainnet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 난이도가 급속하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보통 수명이 짧으면 3개월, 길으면 6개월인데 6개월 정도 지나면 난이도가 올라가고 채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이상 마이닝을 해서는 큰 수익이 없습니다. 그럴 때는 다른 코인으로 얼른 대처를 해서 또 다른 수익을 보는 그러한 안목과 실력을 가진 회사하고 같이 일을 했을 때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다음 코인을 위해서 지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 코인을 선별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알레오와 서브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고 난이도가 올라가게 되면 채산성이 떨어지겠죠. 그때 다른 코인으로 또 대처를 할 수 있는 이 회사만의 장점이 있습니다. 그건 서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알고리즘만 바꾸면 되니까. 그래서 이 회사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고요. 자, 서브스페이스라는 코인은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서브스페이스 재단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글로 번역을 해서 볼 수가 있고요. 4세대 블록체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4세대 블록체인 이것 때문에 중국 쪽이 채굴에 있어서는 뭐 전 세계에서 탑으로 달리고 있는데, 그 중국의 대기업들이 다 지금 이 서브스페이스로 전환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여러분들께 권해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전체 웹3 생태계를 위한 인프라 계층 역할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돼 있고요. 이 코인도 역시 스토리지 코인입니다. 앞으로는 웹3로 가게 되고 또 메타버스 쪽으로 가게 되고, 이런 모든 것이 다 수많은 데이터를 보관할 수 있는 이 스토리지 쪽으로 스토리지가 발전이 많이 돼야 되기 때문에 파일코인서부터 시작해서 수많은 이 스토리지 코인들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브스페이스는 스토리지 코인 중에 모든 것을 해결한 4세대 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서브스페이스도 마찬가지로 코인베이스, 또 OKX, 게이트아이오 같은 큰 대형 거래소들이나 유명한 데에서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아주 전망이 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2분기 이내에 mainnet이 된다는 거고요. 이 코인은 거의 testnet 진행 중에 있는데 인센티브 testnet을 진행하고 있고, 이거 마지막 testnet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6월 말쯤 아마 mainnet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메이저 코인을 모아야만 기회를 한번 잡을 수 있는 건데, 이 메이저 코인 중에서도 어떤 걸 선택할지를 사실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알 수가 없는데, 그쪽에 경험이 많은 이런 전문가라고 불리는 이런 분들이 얼마만큼 좋은 코인을 선별을 해서 또 그 코인을 마이닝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 회사와 같이 일을 한다면 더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고, 잘못 선택하면 큰 낭패를 볼 수가 있는 게 현실이죠. 그래서 잘못 선택하신 분들은 이 마이닝 채굴 쪽에는 전혀 또 쳐다보지 않는 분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곳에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자, 채굴 회사라고 해서 다 똑같은 데가 아닙니다. 이거 보시는 것처럼 큰 대형 채굴장이 있고요. 또 중견이 있고 소형이 있는데, 똑같이 투자를 했을 때 내가 투자한 범위 안에 들어올 수 있는 얼마나 많은 코인을 확보할 수 있느냐는 크고 작고 그 회사 실력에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회사에서 특판으로 진행하고 있는 이 해시데이터라는 회사인데, 이 해시데이터에 진입하는 조건, 알레오나 스페이스 메쉬를 내가 마이닝해서, 즉 채굴을 해서 많이 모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진입하는 비용과 얼마부터 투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채굴권, 1년 채굴권인데 이걸 패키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110만원, 330, 1100만원, 2200, 3300 이렇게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여유 되는 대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레오와 서브스페이스 둘 중에 내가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은 한시적으로 1000달러를 한화로 110만원을 받고 있고요. 이달이 지나고 나면 1000달러에 해당하는 USDT를 투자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상당히 김프도 좀 있고 부담이 좀 가는데 지금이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물론 카드나 현금 다 가능합니다. 자, 하나 110만원을 투자했을 때 알레오를 선택하게 되면요, 한 달에 한 개의 알레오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mainnet 될 때까지는 서비스로 받는 거고요. mainnet 되고 나서부터 1년을 받는 겁니다. 자, 서브스페이스를 선택하게 되면 투자하고 영업일 5일 후부터 지급을 해주기 때문에 그때부터 1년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실제 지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한 5일 후부터 1년 동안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달에 3개, 그리고 330만원 투자하면 알레오 같은 경우는 3개, 그리고 서브스페이스는 9개, 이렇게 지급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채굴량은 난이도에 따라서 또는 mainnet에 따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고 변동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한 개 주는데 뭐 5개월, 6개월에도 한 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또 mainnet이 되면 실제 채굴량이고 지금은 서비스로 주는 거라서 이 개수는 변동이 있을 거고요. 서브스페이스도 마찬가지로 mainnet이 되고 나서 난이도에 따라서 이 개수는 조정이 됩니다. 자, 수익 예상을 해봤습니다. 내가 10,000달러 1100만원 패키지를 구매했을 때 알레오를 선택하면 한 달에 10개 정도가 마이닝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받는 거고, 스페이스 메쉬를 선택을 했다 그러면 한 달에 30개씩 받는 거죠. 자, 30개를 받았을 때 얼마 가느냐에 따라서 내가 한 달 수익이 정해지겠죠. 그냥 참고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코인을 갖고 있고 mainnet이 됐을 때 가격이 올라가면 내가 팔 수 있는 개수를 확보하자는 그런 의미에서 마케팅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과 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지금 드리는 깜짝 이벤트가 있습니다. 10,000달러 이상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께 알레오 50개를 지급을 하고요. 2만 달러 같은 경우는 120개, 3만 달러는 200개, 그리고 10만 달러, 즉 1억 1천만 원 매출하시는 분께는 알레오 1000개를 지급합니다. 이것은 선착순 알레오 10,000개 소진 시까지만 지급을 할 거고요. 4월 말까지만 지급을 하니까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IO 시장에서 알레오를 팔고 살 수는 있지만 전송이 되지 않고 가상거래이기 때문에 거기에 지금 가격으로 비례한다면 알레오 하나의 가격은 지금 8만원 정도에 거래가 되고 있죠. 8만원으로 계산했을 때 1000개 같으면 8천만원이 되는 것입니다. 1억 1천만원 투자해서 8천만원가량의 알레오를 지급받고 내가 1년 동안 마이닝 수익을 받는다. 상당히 매력이 있는 프로모션입니다. 그래서 조금 기간은 임박하지만 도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알레오나 또 어떤 메이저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어떤 mainnet 전에 코인을 좀 모아보고 싶으신 분들, 이거 어디서든 구매할 수가 없죠. 그런 분들은 검증된 마이닝 회사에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영상 밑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회원 가입할 수 있는 추천 링크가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톡 상담 또는 네이버 밴드, 그리고 제 전화번호 이렇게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이나 또는 알레오나 스페이스 메시에 대한 궁금한 점, 또 이 회사의 채굴 능력이나 회사를 견학하고 싶으신 분, 이런 분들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짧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좋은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